오해하지 마세요. 저희는 가능한 선에서 최선을 다해 불을 쫓는 여정을 도울 거예요. 다만 황금의 후예와 오크마의 원로원 사이에 갈등이 있다고 들었는데 외부인으로서 어느 한쪽 편을 들고 싶진 않아서요.
우와! 회색둥이 씨와 청룡둥이 씨는 하나를 보면 열을 하나 봐요. 놀빛 정원에 들어올 잠재력이 있는걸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아글라이아님의 미세한 표정과 말투에서 두 분을 향한 진심이 느껴지거든요. 게다가 천혜의 손님이면서 오크마를 위해서도 전력을 다해주셨으니 다들 영웅으로 생각하고 있답니다. 아글라이아님은 절대 여러분을 아퀼라 앞에 내버려두지 않으실 거예요.
음? 당신은?
왔구나, 히아킨. 지난 며칠 동안 부상자를 살피느라 고생했어.
아니에요. 부상자들이 치료에 잘 협조해줬거든요. 다들 건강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어, 하스둥이도 있었네? 정말 보고 싶었어. 애칭이에요. 귀엽죠?
이 여자애는 붙임성이 정말 좋네.
<laughs> 아퀼라의 복사로서 햇빛으로 모두를 치유하는 게 제 책임이죠. 게다가 여러분은 머나먼 하늘의 아이라고 하던데 어쩌면 우리는 나름 인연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말인데 여러분과 친구가 되어서 하늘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아글라이아님, 모처럼 오크마가 진귀한 선물을 꺼내들었으니 저도 그 덕을 좀 봐도 될까요?
그럼 얼마든지. 두 분도 이 선물에 깊은 뜻이 없다는 걸 믿어주세요. 동맹일은 나중에 다시 의논해도 되니까요.
<laughs> 그럴 리가요. 아글라이아님 같은 대단하신 분을 제가 어떻게 돕겠어요?
그렇다면 더는 사양하지 않을게. 오크마의 선물 고마워. 대화도 언제든 환영이야.
좋았어요. 설문지를 제대로 한번 만들어봐야겠네요.
미안하지만 조금 전부터 궁금한 게 있는데 아퀼라의 사제는 미세한 표정, 말투, 설문지 같은 기술을 갖춰야 해?
정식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이쪽은 깨달음의 나무정원 누스페르마타 학파의 보조 강사이자 의료기관 놀빛정원의 수석 간호사 히아킨이에요. 얼마 전 니카도르가 오크마를 습격하면서 많은 황금의 후예가 부상을 입었거든요. 히아킨은 부상자를 치료하고 오크마를 지원하기 위해 나무정원에서 파견되어 이곳에 왔어요.
하지만 제일 자신 있는 건 사람들 마음속 깊은 곳의 응어리를 푸는 거예요. 혹시 고민이 생긴다면 언제든 제게 털어놓으세요. 정원에서 햇볕을 쬐면 근심 걱정도 자연스럽게 사라질 거예요.
<laughs> 심리 상담사였구나. 그럴게. 고마워.